안녕하세요. 안동마뜰농장입니다. 올해도 드디어 생강농사가 시작됐습니다. 4월 9일날 생강종자를 수령했는데 지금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박스는 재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깨끗하게 잘 개봉합니다. 저희들은 13도에서 생강 종자를 수령한 후에 13도에서 생강 종자를 보관했는데 약간 지금 이렇게 촉이 트는 것도 있지만은 생강 저장이 아주 잘 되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생강 종자 따는 방법하고 소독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강 종강은 30g 정도 사이즈로 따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표면적이 좁게 될 수 있는 대로 마디마디에 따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생강 종강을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강 소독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양파망을 이렇게 해가지고 생강 종강을 따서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요런 거는 그냥 따주시고 요런 거는 한 50g이 넘기 때문에 그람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67g이기 때문에 두 개로 쪼개 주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3개 정도, 1개, 2개, 3개 요래 공평하게 나눠질 수 있도록 요렇게 중간에 그람수를 나누어 줍니다. 모양대로 이렇게 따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도 50g이 넘기 때문에 이렇게 표면적이 가능하면 적게 이런 식으로 잘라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생강 종자를 쪼갠 후에는 이렇게 윗부분만 여유있게 묶어 주셔야 소독할 때 양이 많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여유있게 위쪽을 묶어 주시면 이렇게 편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생강종자 쪼개는 방법에 대해서는 이 정도 보여드리고 지금부터는 소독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동마뜰농장이었습니다.